우리는 오늘 지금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만, 오늘은 그 중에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라는 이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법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자랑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페르페로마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자기를 드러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결국 자랑이라는 건 뭐예요? 나를 드러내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가수가 그런 노래 불렀잖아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뭐 알면은 꿇어. 뭐 그게 뭐예요? 그게 자랑하는 거예요. 난 이런 존재라는 자기를 드러내는 게 자랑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자랑은요, 사실은 사랑의 본성이에요. 사랑하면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전에 어떤 남자 배우인데, 아주 잘생긴 주연 배우인데, 그 사람이 아주 독특한 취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그게 뭔가 봤더니 도라에몽을 모으는 취미를 <laughs> 가지고 있대요. 나이가 30대가 넘은 남자 배우가, 그것도 얼굴도 잘생긴 배우가 도라에몽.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뭐 열 몇 살도 아니고 30대 남자 배우가 도라에몽을 모으는 게 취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을 방문하는 프로그램을 봤더니 거실에 그냥 도라에몽이 뭐 포스터부터 시작해서 인형까지 쫙 있는데 막 그걸 자랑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거기 그 자랑하는 그곳에 간 이제 소위 말하는 패널들이 전혀 그걸 보고 놀라지 않고 표정이 뭐냐면, 이 나이에 뭘 이런 걸 자랑하고 그러나, 이런 표정이에요. 근데 사실은 저도 그랬어요. 야, 저 나이에 참 저런 걸 자랑하는 거 보면 특이하다. 근데 중요한 건 그 배우는요, 막 눈에서 빛이 나요. 근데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저걸 사랑하는구나. 사랑하기 때문에 자랑하는 것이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자랑에 힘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걸 자랑하는 건 어려워요. 사랑하는 것은 자랑하기 쉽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자랑한다는 것, 이 자랑을 자기 드러낸다는 이 자랑이라는 것은 어쩌면 내가 무엇을 사랑하는 자인가, 무엇을 내 인생의 목표로 생각하는가. 아마 그분의, 그 배우의 꿈은 뭘까 물어보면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내가 돈을 많이 벌면 도라에몽 박물관을 만들고 싶다고 <laughs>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게 꿈이 돼버렸을 거라는 거예요. 사랑과 자랑이 꿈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 이 말은 어폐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랑하는데 자랑하지 않을 수 있나요? 사랑하면 자랑하죠. 예. 우리 옛날에 어른들이 그런 말 있잖아요. 어떤 사람을 팔불출이라 그래요? 자식 자랑, 예. 그리고 마누라 자랑하면 팔불출이다. 근데 역으로 생각해보면 왜 그 팔불출이라는 소리를 들어가면서까지 자랑할까요?
사랑하기 때문이죠. 아내를 사랑하니까 아내를 자랑하는 거고, 자식을 사랑하니까 자식을 자랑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나오는 거예요. 오죽하면 팔불출이라는 말을 통해서 스톱을 시키려고 하는데도 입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번에 우리 아들이 이번에 시험을 100점을 맞아왔으면서 자랑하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100점을 맞은 것이 자랑이 아니라 내가 그를 너무 사랑하는데 그가 이런 결과를 보였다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 이 말은 사실은 모순된 단어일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면 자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의 사랑법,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에는 자랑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어쩌면 하나님이 가르치신 그 사랑에는 우리가 자랑해야 되는 것이 다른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하는 그 하나님은 사랑하는 것이 자랑하지 않는 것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이 자랑하지 않는다는 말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자랑을 정리해 주기 때문입니다. 절대 해볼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자랑을 정리해 준다. 요한일서 2장 15절부터 16절에 보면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면서 세상에 있는 것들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눈의 정욕, 또 우리 마음의 정욕, 그리고 우리 이생의 자랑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한 것처럼 사랑하는 것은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자랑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나이 드신 어른들은 손주 자랑하고, 갑자기 사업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돈 자랑하고, 열심히 직장 생활에서 월급 모아서 차를 바꾼 사람은 차를 자랑하는 거예요. 제가 전에 어디 종교 개혁지 탐방을 하면서 스위스에 이제 그 캘빈의 종교 개혁이 있었던 그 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 이제 그 제네바라는 곳에 이제 가게 됐는데 계속 어디서 막 빠바바바방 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봤더니 스포츠카를 이 어떤 좀 약간 머리가 하얀 백인이 스포츠카를 쫙 끌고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종교 개혁지고 휴양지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 이제 지나가면서 이제 뭐 아가씨들이나 좀 있으면 막 누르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 앞길이 밀려서 그러나 그러고 이제 지나갔어요. 근데 가만히 그 차를 보니까 계속 거기를 돌면서 계속 소리를 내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나 이런 차 있다 자랑하려고, <laughs> 자랑하면서 거기 자랑에 관심 있는 사람이 있으면 보여주려고 계속 하는데 아무도 관심 안 가지니까 어떻게 일부러 길도 안 밀리는데 클락션을 눌려서 쳐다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결국은 무엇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 차를 사랑하는 거죠. 결국 사랑은 자랑을 할 수밖에 만드는데, 근데 우리가 사랑하지만 자랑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돈을 사랑하는데 돈을 못 벌면요, 그건 자랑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난 정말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되고 싶은데 하는 사업마다 족족 망하는 거예요. 나는 좀 뭔가 좀 제대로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이 외모를 사랑해요. 예쁜 얼굴, 매력적인 얼굴을 사랑하는데 하필이면 부모님이 별로 안 예쁜 얼굴을 물려줬으면요, 그 자랑하지 못하는 거죠. 그렇죠? 사랑하지만 자랑할 수 없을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뭐예요? 열등감과 초라함입니다. 열등감과 초라함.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실 열등감과 초라함은 우리가 사랑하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예. 저는 우리 하은이가 이렇게 피아노 건반 잘 치는 걸 보면서 열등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피아노를 <laughs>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laughs> 미안하지만 목사님은 그렇게 피아노에 대한 관심이 없단다. 그러니까 저는 야, 어떻게 저렇게 잘 치냐, 절대 열등감을 안 가져요. 근데 만약에 제가 나도 피아노를 잘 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데 보니까 나는 아무리 해도 피아노가 안 는다. 그럼 그 다음부터 무슨 마음이 생기겠어요? 그 열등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의 열등감이나 초라함은 무엇에 근거한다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것에 근거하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 것 때문에 열등감이 생기지 않습니다. 관심이 없는 것 때문에 열등감 생기지 않는다. 관심이 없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잘 가지고 있고 누린다고 해서 그것을 초라하게 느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은 사랑은 자랑하지 않는다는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법을 가진 자들은 자신이 무엇을 자랑하는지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세상의 것들을 자랑하고 있다면, 육신의 정욕과 관련된 것들, 뭐 건강, 외모, 혹은 또 무슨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과 재능, 또 그걸로 만들어낸 어떤 세상적인 부와 성공, 그것들을 여전히 사랑한다면 우리는 그걸 자랑할 것입니다. 또 안목의 정욕, 뭐 맛있는 것, 신나는 것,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사랑한다면요, 또 그것들을 자랑할 것입니다. 이 생에서의 어떤 자랑거리들, 그것들을 사랑한다면 그걸 자랑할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다 어디서부터 온 게 아니라고요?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만 사랑하기로 결단한 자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내가 사랑하기로 결단했다는 증거가 뭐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자랑하는가, 또 무엇을 자랑할 수 없는 것 때문에 열등감을 느끼거나 초라함을 느끼는가. 이것을 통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만 사랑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신 사랑만 가지고 사는지, 아니면 여전히 이 생의 육신의 정욕과 이 생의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 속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진짜 무엇을 사랑하는지 어떻게 해요? 속일 수 없는 거예요. 예.
제가 전에 저희 아버님이 저희 아이가 이제 딸인데 첫 손주예요. 그럼 얼마나 이뻐하셨겠어요. 그래서 그냥 첫 손주가 태어났다고 그냥 다니면서 그렇게 자랑을 하시고 다니시더라고요. 근데 제 동생이 아들을 딱 낳아줬어요. 다니면서 자랑하는데 보니까 더 이상 저희 딸을 자랑하지 않더라고요. <laughs> 우리 아들 자랑, 우리 조카만 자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우리 아버지는 내 딸보다 우리 내 동생의 아들을 더 사랑하는구나. <laughs> 티가 나요. 그럼 내가 더 사랑하는지를 어떻게 알아요? 내가 뭘 자랑하는지를 보면 티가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랑하는 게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은 자랑할 가치를 못 느끼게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면요, 기존에 자랑했던 것이 어떻게 돼요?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이전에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랑한 게 아니라 육신의 안목, 이생의 정욕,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마음이 빼앗겼던 그 시간에 우리가 자랑했던 것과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게 된 그 순간부터 우리의 자랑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 3장 7절부터 8절에 보면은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바울 목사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 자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사랑한 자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사랑하자 그의 입술에 자랑할 수 있는 것은 무엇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밖에 자랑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전에도 그에게 자랑할 것들이 있었어요. 나는 베냐민 지파요, 가말리엘의 문해상이요, 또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요, 부호의 자녀이며, 또 아마 그 정도 되면 벌써 몇 개 국어를 하는 언어에 유창한 사람이었을 것이며, 수많은 자랑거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순간부터 그는 그것들을 뭐라고 말해요? 다 배설물로 여겨요. 그걸 왜 내가 자랑하고 살았지? 부끄러워 죽겠네. 이런 생각이 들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우리의 자랑을 바꾸어 버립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진정한 사랑은 여러분들이 자랑하는 것을 바꾸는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맛본 사람들은요, 무엇만 자랑할까요? 그분의 사랑만 자랑하게 돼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안 사람들은요, 오직 그분만 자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9장 23절부터 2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너희들은 이 땅에 지혜를 자랑하지 말고 용맹을 자랑하지 말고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하라니 무엇라는 것입니까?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을 자랑하는 자가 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한 것처럼 손주를 사랑한 할아버지는 반드시 손주를 자랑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람들이 뭐 자식 자랑하고 손주 자랑하면 아유 그래 잘났다 이렇게 하지 말고 뭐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지간히 사랑하시나 보다 이렇게 이해해 주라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별것도 아닌데 그렇잖아요? 제가 전에도 얘기 여러 들었습니다만 전에 섬기던 교회에 장로님이 계셨는데 첫 손주가 태어났어요. 딸이 태어났는데 손녀가 태어났는데 자기 손녀 딸이 우리 집안 유전자를 안 닮았대요. 왜 그러냐면 너무 미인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네 유전자는 그렇게 미인들이 없기 때문에. <laughs> 그래, 얼마나 미인데 보여줬더니 보니까 비슷하게 생겼던데 <laughs> 어떻게 그 할아버지 눈에만 그렇게 미인으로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뭐예요? 말도 안 되는 자랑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사랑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람들이 뭘 자랑하면요, 아 이거 잘났다 하지 말고 아 정말 사랑하나 보다. 그러니까 돈 자랑하면 뭐라고요? 아, 돈을 정말 사랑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차를 자랑한다. 아유 그 차를 얼마나 갖고 싶었으면 저렇게 자랑할까. 이해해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사랑에 빠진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만 자랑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저는 특별히 바울 서신서를 보면요 그걸 느껴요. 아, 이 바울 목사님은 정말 하나님과 사랑에 빠졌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분이 입에서 나오는 자랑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에 대한 자랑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남들이 보면요, 아, 저분은 뭐 자기 인생에는 뭐 특별히 자랑할 게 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들 정도로 그냥 입만 열면 하나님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에겐 하나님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 보니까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저는 그런 의미에서 왜 하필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갈릴리 호수에서 베드로를 만났을 때 너 나 사랑하니라고 물어본 이유를 알게 됐어요. 예수님께서 뭔가 상처받으셔서 그랬나? 베드로가 설마 배신할 줄 몰랐는데 네가 나를 이 정도밖에 안 사랑하냐? 이런 마음이 드셔서 이렇게 했을까? 그랬다고 하기에는 세 번이나 물어보는 거 보면 예수님도 조금 이 속이 조금 이 뭔가 이 좁은 면이 있거나 뭔가 꽁한 면이 있나? 이런 오해를 할 수 있잖아요. 주님 왜 물어보신 거예요?
너는 나만 자랑하며 살 수 있냐는 걸 물어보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랑에 굶주려서 그런 것도 아니고 베드로가 자기를 생각보다 덜 사랑하는 게 섭섭해서 그런 게 아니라 너는 정말 나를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나를 자랑하는 인생이 되라는 거예요. 사도들의 공통점은 뭐예요? 다 그들은 예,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라고 고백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들은요, 입만 열면 누굴 자랑해요? 예수님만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행하신 일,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역사만 자랑하는 것입니다. 전 그런 의미에서 전도라는 게 뭐냐? 예, 저는 전도는 바로 주님을 자랑하는 게 전도라고 생각해요. 어떤 주님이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내 인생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주님, 나와 함께 계신 주님, 이 땅을 향해서 주님이 가신 그 위대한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 그걸 자랑하는 게 전도라고 생각해요. 내가 그래서 기쁨으로 전도 자랑하면은요, 야, 그분이 그런 분이구나. 사람들은 그걸 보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런 의미에서 이 부활절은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이고, 우리가 이것을 기뻐서 선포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 사랑을 맛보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는 세상 것에 대해서 사랑하지만 자랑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죠? 내가 자식들은 사랑하지만 그 자식들이 생각보다 시원찮은 자식일 때도 있어요. 그렇죠? 남들 앞에 뭔가 뭐 전에 저게 섬기던 교회에 어떤 분이 있으면 아, 이분은 그냥 말끝마다 그 아들 자랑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뭐 어디 의사인가 뭔가 그런 아들을 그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정말 좋은 아들 줘서 좋으시겠어요. 그래서 나는 그분이 아들이 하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들이 둘이었더라고요. 근데 다른 아들은 공부도 못하고 직장도 못 가고 뭔가 이렇게 자랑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좀 학교 다니면서 사고도 좀 치고. 그러니까 그분은 그 얘기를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그 좀 잘 나가고 좀 똑똑한 아들만 자꾸 자랑하는 걸 보면서 아, 그분은 처음에는 우리가 오해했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어찌어찌 돌려서 알게 됐을 때 아, 저분이 저렇게 하는 그 마음이 어떻게 보면 좀 아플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세상 살면서 정말 세상에 뭐 그래도 우리도 인간인데 세상적으로 사랑하는 것들이 왜 없겠어요? 가족도 있을 수 있고 내 인생도 있을 수 있고 내 능력과 재능도 있고 내 꿈도 있고. 근데 사랑하지만 자랑하기에는 좀 부족한 것들을 경험할 때가 있죠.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전 그러면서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이 주님의 사랑을 아는 자라면 날마다 주님을 자랑하는 기쁨으로 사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세상 자랑은 하면요, 할 때는 좀 기분 좋지만 좀 지나면요, 사람들이 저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도 잘났다. 예, 목회자들도 만나면은요, 목회 자랑하시는 분이 계셔요. 좀 목회를 좀 잘하시는 분들. 처음에는 아, 이거 목사님 어떻게 이렇게 목회를 잘하세요? 좋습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아이고 사람 기죽이나 <laughs> 이러면서 괜히 이제 다음에는 같이 밥 먹기 싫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자랑은요, 굳이 안 해도 돼요. 우리 그거 말고도 자랑할 게 있잖아요. 누구요? 하나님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난 한 주간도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셨던 것들을 자랑하는 거. 그게 간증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고 구원하셨는지를 간증하는 거. 그게 바로 자랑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그리스도인은 바울 목사님처럼 그것만 자랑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자랑을 잃어버린 자가 될 수도 있고 버린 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자랑을 잃어버린 자가 될 수도 있고 버린 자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섬기던 교회 뭐죠? 그 스케이트 중에 왜 쇼트트랙 아주 유명한 그런 아들을 둔 그런 집사님이 계셨어요. 그 집에 이제 방문해서 갔더니 이 거실에 그냥 막 트로피며 상패가 엄청나게 많아요. 국가대표니까. 그러면 가면은요, 막 자랑을 하시는 거야. 아, 이거는 전국체전에서 뭐 금메달을 딴 거고, 이거는 선수권 대회에서 뭐 딴 거고, 막 그러면서 이제 거실에 보면 이제 막 그 양쪽 벽이 다 그 상패로 쫙, 예, 그래서 막 자랑스러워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정말 저분은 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구나, 자랑하는 그런데, 근데 드디어 그 아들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번 축하를 갔는데 거실에 그 많은 상패들이 다 없어졌어요. 없어지고 올림픽 금메달만 하나 딱 있는 거예요. <laughs> 그 나머지는 어떠셨어요? 그랬더니 저 방에다 <laughs> 감히 어떻게 올림픽 금메달하고 전국체전 상패하고 같이 놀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것들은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다 그 작은 방으로, 그 아들 방인지 창고방으로 다 들어가고 거실에 딱 중앙에 이 금메달만 하나 쫙 있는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자랑하는 게 월드컵 올림픽 금메달 같으면요, 그때부터는 다른 것들은 어떻게 돼요? 자랑할 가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자랑하는 기쁨이 없기 때문에 우리 이것도 자랑하고 싶고 이것도 사랑하고 싶고 이것도 드러내고 싶은 것일지도 몰라요. 근데 정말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 사랑이 내 인생 가운데 얼마나 위대한지, 그리고 그분의 그 사랑이 내 삶 가운데 얼마나 기쁜지 느껴지고 그걸 자랑하고 싶어하는 그 순간, 내가 그 전에 내가 자랑하고 사랑했던 것들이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비교할 만한 가치가 없는 것으로 느껴지는 순간 그걸 잃어버리든 버리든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우리 살면서 세상에 자랑할 것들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도 한동안은 사업이 잘 돼서 내가 그래도 사장님이라고 자랑할 거리가 됐는데 그 사업이 갑자기 어려워져서 그 자랑할 거리를 잃어버릴 수도 있고, 또 이 자녀가 너무 잘 돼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아이고 부러워 그런 좋은 자녀 줘서 축복받고 자랑할 거리가 되는데 갑자기 그 자녀에게 어려움이 생겨서 더 이상 자랑할 수 없을 때도 있고, 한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외모나 재능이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서 가만히만 있어도 야, 넌 부럽다라는 소리를 들었는데 어느 순간 세월을 그냥 정통으로 맞아가지고 <laughs> 어디 가면은 뭐 다 얼굴도 옛날 같지 않다는 소리나 듣고 나이 더 들어 보인다는 소리 들으면서 자랑거리를 잃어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잃어버린 것이나 내가 스스로 버린 것이나 별로 차이를 못 느끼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 주님을 자랑하는 그 기쁨이 내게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국가대표 이 쇼트트랙 선수를 자녀로 둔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이 드디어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그 순간 그 전에 받았던 모든 상이나 메달은 더 이상 비교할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서 미련 없이 어떻게 해요? 골방에 집어 넣어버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 잃어버려도 기억도 못할 거예요. 그전에는 그걸 막, 이거 우리 아들이 첫 번째 금메달, 첫 번째 메달 딴 겁니다. 막 아끼던 것들도 어느 순간 어떻게 돼요? 아, 글쎄, 그 뒤에 있겠죠? 오직 하나만 남는 거예요. 월드컵에서 금메달 딴 거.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금메달을 딴 사람들입니다. 그것만 자랑해도 우리는 다른 거 굳이 자랑할 가치를 느끼지 않는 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걸 잃어버렸다고 해서, 아니면 내가 스스로 버렸다고 해서, 바울 목사님은 뭐라고? 나는 스스로 버렸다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 목사님은 스스로 버린 것이고, 어쩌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뭐 어떤 제자들은 잃어버린 자들도 있을 거예요. 사업이 실패하고 몸의 건강이 망가지고 가족들에게 어려움이 생겨서 잃어버린 사람들, 잃어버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차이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은 하나님의 큰 사랑이 지금 내 인생의 가장 큰 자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자랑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낙심이라는 게 뭐겠어요? 소중한 자랑거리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그 금메달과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진 사람은요, 그래서 낙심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랑거리가 없어도 내겐 여전히 하나님을 자랑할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세상 자랑거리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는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버린 것이다 라고 생각하십시오. 어차피 그걸 버리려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런 물건 있잖아요. 전에는 아꼈지만 더 좋은 것이 생겨서 이거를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잃어버렸으면 뭐라고 생각해요? 아이고, 어차피 버릴 거였는데. 전혀 그것 때문에 안타까워하지 않는 것처럼 스스로 그걸 버렸다고 받아들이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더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더 하나님을 자랑하세요. 그러면 내가 잃어버린 세상의 자랑, 그것 때문에 낙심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저는 그러면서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이것을 요한복음 13장 34절부터 35절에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가르쳐주는 그 사랑의 방법, 내가 하는 것처럼 서로를 사랑하라. 이 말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만을 자랑하라는 의미가 들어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교제, 하나님만 자랑하면요 싸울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자랑하면요 문제될 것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님만 자랑하기로 결심하고 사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인생 살면서 남들과 내 인생을 비교하면서 낙심하거나 또 시기심에 빠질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 그러면서 여러분들 정말 주님의 사랑을 배우고 싶다면 자랑거리를 바꾸십시오. 지금까지 내가 세상에서 배운 방법으로 주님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자랑했던 그 모습들이 있었다면 이제는 주님만 자랑하겠다는 마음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입술에서 그 자랑만 나와보세요. 주님은 아무리 자랑해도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자랑하면 자랑할수록 내 안에 주님의 사랑이 더 크게 느껴질 것입니다. 전 여러분들이 그 사랑의 축복과 그 지혜를 알고 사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